구동주요? 어? 구동주? 구동주 그 사람 아니야? 그 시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제거. 죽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갑시다. 제거할게요. 빌런은 제거한다. 아이씨. 그만. 가라. 어이없네. 너 생더블이지? 생더블 할 것 같은데? 생더블 할 거 뻔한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농담이에요, 농담, 여러분. 농담이고, 구동주는 그거지. 미스터 선샤인의 그 누구야? 걔가, 그, 일본 사무라이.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한국인인데 사무라이 된 사람. 걔 이름이 구동주야. 아, 구동매야? 아, 걔가 구동매고, <laughs> 구동매고, 여기 있는 제 상대가 구동주입니다. 네, 제 상대가 구동주예요. 갑시다. 엄청난 초고수, 구동주 선수, 아마추어 초고수고요. 한번 가겠습니다. 아, 안 통해, 이 자식아. 안 통해. 다 알고 있다. 너 생더블이잖아. 자, 여기서 제거하고요. 바로 여기서 질러 찌르기까지 가줄 거예요. 여기서 질지로 혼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들 막판이 될 가능성이 좀 있네요. 네, 이게 막판이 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질러 찌르기 시원하게 해주고. 뭐야? 아, 막서치야? 아씨, 기운도 안 좋지. 이거 뭐냐? 아, 기운도 더럽게 안 좋네. 갑자기 왜 막서치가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밤방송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밤방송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할 것 같습니다. 쭉 달려주면서 pylon까지 맞춰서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질러 찌르기로. 아! 와, 컨트롤 뭐야? 컨트롤 왜 이렇게 좋아? 너 컨트롤 좋다. 너 인정. 웃어? 내가 웃겨? 죽을래?
아씨, 오늘 왜 이렇게 저렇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웃어? 기분 나쁘게. 아, 벌써부터 게임 진 느낌이네. 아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만하라고.
아시의 뜻을 받들어.
참 약 올리고 있어.
하우스.
이 악성 빌런. 악은 악으로 잡는다. <laughs> 쟤는 왜 원서치가 되는 거야? 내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은 아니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혹시 내 위치 알고 있었니?
전투가 날 부른다.
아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도런어비님 10,000원 나나나이.
아, 봤어? 봤어?
오늘 죽이서 치는 광.
아, 우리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오늘 서치가 계속 막 서치만 되네요. 아, 왜 이렇게 막 서치만 되냐. 아씨. 아, 이 방플러 참교육 때릴게요. 이 악성 방플러, 이 개자식. 너 오늘 <laughs> 저 세상 보내줄 거야. 이거 지면은 20점, 30점 깎입니다. 절대로 질 수 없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지면은 바로 날아가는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pylon으로 계속 해주고요. dragoon도 계속 찍어줍니다. 계속 찍어주면서 zealot이 오네요. zealot 뚝배기 깨버리기, dragoon 잡아버리기, zealot 잡아버리기, zealot 잡아버리기, zealot 잡아버리기. 자, 언덕에서 림대기. 그 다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시 림대기, 다시 dragoon 뚝배기 깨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깨주고요. 다시 깨주고요. 야, 이거 위험하다. 자, 좀 위험하다. 위험해. 살짝 서있고,
업그레이드 완료.
살짝 서있고, 다시 언덕에서 버텨줍니다. 살짝 또 위험하다. 살짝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니, 이 자식은 여기서 왜 3게이트를 하는, 언덕맵에서 왜 3게이트를 하는 거야? 아니, 너무 당황스럽다는 거예요. <laughs> 하지만 우리 리버 나올 때부터는 당황스럽지 않아. 지금부터는 편안해집니다. 편안해져요. 언덕이어서 좀 위기가 될 수 있었는데 뭐 잘 막았네요. 잘 막아냈습니다. 자, 여기서 언덕 dragoon 한 번 더 해주고 살짝 내려가지고 톡! 워워워워워워. 아씨, 뭐야? 아, 나. 아씨. 아, 개오바했다리. 아, 오버하지 말았어라. 아씨. 왜 오버했어? 자, 리버 또 써줍니다. <laughs> 다 죽었네. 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이 다 죽은 것 같은데 괜찮겠니? 이번엔 나의 시간인 것 같은데. 아, 인구 막혔어. 죽어라. 배를 위한 소의 희생. 자, 이러면서 인구수 더 뚫어주고요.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거기서 뭐 dragoon으로 또 막고 있었어? 미안하지만은 이미 다 보고 있다는 거야. 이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막말로 dragoon 돌려도 됩니다. Dragoon 돌려볼까요? 화들짝 놀라게 해볼까? 무섭게 만들어서 화들짝 놀라게 해주겠습니다. 이걸, 야, 이거 봤나? 야, 이걸 봤어? 이걸 어떻게 봤지? 어떻게 알고 있었지? <laughs> 자, 이러면서 상대가 우리 본진 쪽으로 올 때, 아이고, 어딜 가시나? 어딜 가시나, 이 친구야. 거기는 비어있다고. 자, 상대 본진 치면서 저한테 빈집 올 거거든요. 그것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일로 가주시고요. 빈집 쳐줍니다. 빈집 쳐버리기. 앞마당 probe 잡아버리기. 앞마당 probe 잡아버리기. 앞마당 probe 잡아버리기. 여기서 병력들 오는 거 확인하고 리버 같이 내려버리기. 리버로 dragoon 점사해버리기. 드라 점사해버리기. 드라 점사해버리기. 드라 점사해버리기. <laughs> 여기서 바로 본진 가줍니다. 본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려서 내려서 드라 점사해버리기. 드라 점사해버리기. 드라 점사해버리기. 어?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게임 이상한데?
어? 잠깐만. 아, 잠깐 너무 무리했다. 아, 잠깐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앞마당 깰걸. 괜히 오버했어요. 아, 개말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너무 오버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그 상대가 그 많이 쫄아 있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못 나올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걸 노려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제가 리버 컨트롤 해주면은 된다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지금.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도 언덕으로 올라가자. 바로 출발해줘야 되니까. 자, 우리 병력은 9마리밖에 없죠. 상대 병력은 5, 8, 9, 10, 11, 11기가 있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1기가. 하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어? 야, 그냥 오는 건 안 괜찮은데? 어? 자, 잡아주면서 리버 잡아주면서 셔틀 잡아주면서 <laughs> 자, 우리는 two reaver가 다 살아있는 상황. 상대는 two reaver가 다 죽어버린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운영이다. 미안하지만은 너의 dragoon 바로 내가 다 제거해버릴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빵러시 오겠네요. 빵러시 바로 제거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Dragoon 뺀다고? 너의 뒤통수에서 기다리고 있는 리버 한방. 들어와! 들어와! 자, 이렇게 리버 한방 날려주고요. 또 내려서 계속 견제해줍니다. 내리고 내리고 가가지고 때리고 도망치고 때리고 도망치고 <laughs> 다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리고 때리고 도망치고 <laughs> 내리고 내리고 나의 시간이구나. 내리고 내리고 여기서 홀드 잡아놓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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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고 <laughs> 들어가 집으로. 이불 밖은 위험해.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아, 뭐야! 아, 또 마지막에 또 있어. 정신줄 놔버렸네. 이렇게 질러 잡아주고 게임 세스코 만들었습니다. 넥서스만 딱 깨줄까? 어우, 좋아. 어우, 좋아. 빵 마무리 해줬네요.